사도신경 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 시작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십구 장 성도여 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성도여 다 함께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주 보좌 앞에서 택하신 은혜를 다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만문을 열어라. 할렐루야 아멘. 온 하늘 울려라. 할렐루야 아멘. 인도자 되시며 친구가 되신 주, 그 사랑 끝없다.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찬양은 끝없다. 할렐루야 아멘. 거룩한 집에서 주 은총 기리며 늘 찬송 부르자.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른 새벽 단잠을 깨워주시고 주님 전에 사모함으로 하나님 만나기를 원하고 주의 말씀 듣기를 원함으로 또 이렇게 주님 전에 나와 하나님께 새벽 예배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너무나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늘 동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늘 주님의 이름을 생각하며 주님을 붙들며 오늘 하루 동안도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역사해 주심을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한 특별히 칠월의 첫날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월사 헌금을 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칠월 이 한 달도 아버지 첫날을 하나님께 드리고 또한 이 한 달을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귀한 예물 드리오니 아버지 하나님 그 마음 기뻐 받아 주시고 칠월 한 달도 주님께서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을 소망하며 나왔사오니 귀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일 장 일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사백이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합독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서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하니라. 이에 전령들이 사무엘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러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매 모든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더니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 말을 전하니라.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함께 읽겠습니다. 한 겨리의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무엘과 사무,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아온지라. 아멘. 오늘은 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동물은 무엇이 있을까요? 네, 동물의 왕이라고 불리는 사자, 아니면 긴 다리로 뒷발차기 한 번이면 모조리 쓰러진다는 기린, 그도 아니면 세상에서 가장 빠른 동물이라고 불리는 치타일까요? 어, 사자를 보통 동물의 왕으로 생각합니다. 동물의 왕, 가장 강력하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사자가 이처럼 강력한 것은 그 사자 개인의 힘이 굉장히 힘이 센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자가 이처럼 정글에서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것은 사자 한 마리의 힘도 굉장히 강력하지만 사실은 이 사자 또한 무리 짓고 떼를 지어 살기 때문입니다.
사자 몇 명은 사냥감을 몰이하고요. 또 몇 명은 잠복해 있다가 그 몰고 온 그 먹잇감을 이렇게 덮쳐서 사냥하곤 합니다. 그리고 평소에 쉴 때 또한 그냥 혼자 쉬는 것이 아니라 무리지어 쉬기 때문에 누가 함부로 이 사자에게 덤벼들지 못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동물의 왕이라고 불리곤 합니다. 사자에 비해서 하이에나는 일 대일로 비교해보면 몸무게와 힘이 상대가 안 되게 작고 약합니다. 그런데 때로는 하이에나가 사자를 이기기도 합니다. 어쩔 때입니까? 바로 하이에나가 떼로 몰려다니면서 사자 한 명을 상대할 때입니다. 하이에나는 사냥에 성공한 그 사자를 표적으로 때로는 이렇게 달려들죠. 그래서 일 대일로는 상대가 안 되게 사자가 힘이 세지만 때로 몰려들어서 이 한 명의 사자를 이렇게 때로는 사냥한 그 먹잇감을 빼앗기도 합니다. 실제로 약한 사자가 혼자 다니다가 때로는 하이에나가 먹이, 먹잇감이 되는 경우도 허다하다고 합니다. 이처럼 하이에나가 뭉치게 되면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이 사자와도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것이죠. 옛말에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이 말은 정글에서는, 자연세계에서는 딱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도 보면 뭉치고 연합함으로 승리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암몬 족속이 길르앗 야베스를 침공하려고 위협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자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이 암몬 족속과 평화 조약을 맺으려고 하죠. 그런데 암몬 족속이 이런 평화 조약을 달가워하지 않습니다. 무력으로 정복하고 온 이스라엘을 모욕하겠다라고 이렇게 큰 소리를 칩니다. 그러자 암몬 족속에게 일주일만 시간을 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리고 온 이스라엘에 전령을 보내어서 암몬 족속이 이렇게 우리를 공격하겠다라고 하니 도와달라, 구원해달라라고 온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에게 도와달라고 요청합니다.
어, 이 당시에 사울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선출되었지만 사실은 아직은 왕으로서 이렇게 인정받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이 사울이 이제 밭을 갈면서 일을 하고 있는 가운데였는데 이 길르앗 이 야베스 사람들이 보낸 그 전령으로 인해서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걱정과 근심으로 우는 소리를 듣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울이 아, 그 우는 울면서 이제 위험한 상황에 놓이게 됐다는 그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의 소, 소식을 듣고는 하나님의 영이 감동하여서 막 화가 나서 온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예, 외칩니다. 다 모이자. 우리가 함께 모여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도와주자라고 사람들을 모으게 됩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모인 이스라엘 사람들의 숫자가 몇 명이냐면 삼십만 명이 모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 삼십만 명과 함께 암몬 족속과 전쟁하여서 크게 승리하게 됩니다. 이후에 암몬 족속이 뿔뿔이 흩어지고 도망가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어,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암몬 족속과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인가? 우리가 그 비결을 돌아보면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또한 믿음으로 살아야 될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암몬 족속과의 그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던 그 비결은 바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합력하고 협력하였기 때문입니다. 암몬 족속이 이, 이 야베스 사람들로 하여금 이 야베스, 길르앗 야베스를 정복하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어, 이제 평화조약을 맺자라고 요청함에도 불구하고 반대하죠. 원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어, 아마 굉장히 자신들의 무력에 확신에 차 있고 교만했기 때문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의 오른 눈을 다 빼지 않고는 평화조약을 맺지 않겠다라고 어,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잔인한 이야기입니까? 평화조약을 맺으려면 너희 오른 눈을 다 빼겠다라고 할 정도로, 또한 온 이스라엘을 모욕하겠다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암몬 족속들이 자신의 무력에 심취하여 있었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든 모욕하기 위해서 굉장히 확신에 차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암몬 족속의 포악함 안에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굉장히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고 힘들어하였습니다. 그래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모든 지파 사람들에게 요청하죠. 우리가 이런 이런 어려움 상황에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도와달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다른 지파 사람들이 물 건너 불구경하듯이 그들의 고통스러운 그 소식을 그냥 남의 일처럼 생각하였다면 이 전쟁에서 승리하지 않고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 죽거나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다른 지파 사람들은 물 건너 불구경처럼 생각하지 않고 마치 자신의 일처럼, 자신의 가족이 당하는 일처럼 아파하고 슬퍼하면서 그들이 고통스러워할 때 함께 눈물을 흘렸습니다. 사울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자기 코가 석자라고 지금 이 상황 가운데서는 자기 자신도 아직 왕으로 선출되었지만 이 왕으로서 전폭적인 지지를 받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 사울이 무슨 왕으로서 우리를 다스리겠냐라고 이, 이야기하면서 그를 의심하고 못 믿어하고 또한 그를 따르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자신이 왕으로서의 그 모습을 굳건하게 하기 위해서 애쓰기보다는 자신이 원래 하던 그 밭일을 하던 가운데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어려움 당했다는 그 소식을 듣고 또한 백성들이 한마음으로 슬퍼하고 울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죠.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되어서 내가 무엇이라도 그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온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게 됩니다. 사울이 길르앗 야베스의 그 사람들의 일을 관심 두지 않고 또한 그들을 위해서 도우지 않았다면 아마 이스라엘 왕으로서 그 공고하게 하는데 어려움 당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울은 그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의 어려운 일들을 함께 합심하여서 도우기 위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신이 열심히 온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음으로 인해서 또한 자신의 왕권 또한 이후에 단단하게 세워나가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온 이스라엘 사람들도 한 마음으로 이렇게 함께 합심하게 됩니다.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그 전쟁에 함께하기 위해서 같은 마음으로 모인 사람이 몇 명이었냐? 무려 삼십만 명이 모이게 된 거죠. 삼십만 명이 모인 사람들이 제각기 제 모양으로 막 흩어지고 자기 생각대로 막 흐트러진 게 아니라 한 마음으로 모이게 됩니다.
사무엘상 십일 장 칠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한 겨리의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아멘. 사울이 함께 우리가 모이자라고 외치자 그 이스라엘 사람들 또한 그 마음에 여호와의 두려움이 임하게 되면서 어떻게 모였느냐? 삼십만 명이 어떻게 모였느냐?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삼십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한 사람처럼 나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삼십만 명이 각자 다른 모습과 다른 자기의 생각으로 뿔뿔이 흩어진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인 것처럼 여호와 앞에 나오게 된 것입니다. 한 사람이 자동차를 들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두세 사람, 네 사람이 모이게 되면 힘을 합하여 자동차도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삼십만 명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한 사람같이 한 마음으로 여호와 앞에 모이니까, 하나님 앞에 나오니까 무엇이 두려울 것이 있고 무엇이 거칠 것이 있었겠습니까? 여호와의 두려움을 가진 그 삼십만 명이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한 사람처럼 하나님 앞에 나오니까 암몬 족속도 무섭지 않고 암몬 족속과의 전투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결국 이후에 크게 승리함으로 인해서 그 암몬 족속이 도망가는데 뿔뿔이 흩어지고 도망가는데 그 모습을 성경이 뭐라고 묘사하냐면 뿔뿔이 흩어지고 도망하여 둘도 함께한 자가 없을 정도로 뿔뿔이 흩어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삼십만 명이 한 사람처럼 모이니까 그 강력했던 암몬 족속 두 사람도 같이 도망가지 못하고 각자 뿔뿔이 흩어지게 될 정도로 강력한 힘을 발휘하면서 승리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한 마음 한, 사, 한 뜻으로 모이게 되면 우리는 못할 것이 없는 것이죠. 에콰도르 축구 대표팀 선수들을 그 국민들이 천사들이라고 부른다라고 합니다. 에콰도르에서 축구 대표팀으로 하는 사람들을 천사라고 부르는 거죠. 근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에콰도르는 경제적으로 충분한 기반을 갖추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많이 힘든 거죠. 그런데 그 축구를 잘하는 그 축구 선수들이 축구로 외, 외국에서 열심히 축구로 번 돈을 사회에 환원하여서 학교나 병원 같은 사회시설물들을 지어주곤 한다고 합니다.
라 루쿠스라는 선수는 영국에서 축구, 축구 선수로 이렇게 뛰면서 십 년 넘게 번 돈을 고향에 병원을 짓는데 모두 다 이렇게 사용했다라고 합니다. 에콰도르 선수들은 돈을 벌기 위해서 축구를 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돈이 있어야 국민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또 여러 건물들을 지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에콰도르 국민들은 가난하지만 행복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자신의 나라를 위해서, 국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뛰는 축구 영웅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축구 선수들 한마음으로 자신의 나라를 위해서 또한 그 나라의 국민들을 위해서 자신 열심히 뛰어서 크게 번 돈으로 인해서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고, 또한 국민들도 그 축구 선수들의 그 마음을 알기 때문에 그 축구 선수들을 천사라고 부르면서 그 축구 선수들이 경기를 뛰는 날이면 막 거리에 나와서 한 마음으로 대표팀을 응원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그런 기억이 있죠. 이천이 년에 한일 월드컵 때 우리나라 축구 대표팀들이 우리나라의 그 국민의 온 염원을 받아서 넘어지고 머리가 깨지고 투혼을 발휘하면서 어떻게든 국민들에게 힘을 주기 위해서 또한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 열심히 뛰었습니다. 우리 온 국민들도 한마음으로 마치 내일처럼 한마음으로 목이 터져라 응원하였습니다. 그 결과 그 어떠한 축구 전문가도 전혀 예측하지 못했던 우리나라가 사 강에 오르게 되는 놀라운 신화를 만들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명성비전교회 성도님들, 우리는 지금 주님 앞에서 마음을 모아야 될 때인 줄 믿습니다. 우리 앞에 놓여있는 모든 문제들, 코로나와 여러 가지 문제들 뿐만 아니라 또한 이 일들로 인해서 많이 잠들어 있는, 또한 죽어있는 영혼들이 많이 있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또한 한마음으로 합심해요. 기도하고 모이기를 힘쓰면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일깨워야 될 때인 줄 믿습니다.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모읍시다. 우리 명성비전교회 성도님들의 마음을 모으고 모으고 모아서 하나님 앞에 드립시다. 열 명이든 백 명이든 천 명이든 주님 앞에 주의 말씀을 듣고 또한 말씀을 읽으면서 기도하면서 암몬 족속보다 더 무서운 상황과 문제가 온다 할지라도 주님 앞에 우리가 힘을 합하여 기도하고 예배하면 모든 상황 가운데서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모이기에 힘쓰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여 세 번 외치시고 합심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